앞뒤 사람들에게 오늘 주님께서 당신을 긍휼히 여기시기를 소망합니다. 참 이렇게 참 좋은 일도 많은데요. 전 요즘에 사실은 미혹이라는 것 때문에 조금 개인적으로 좀 심각해요. <laughs> 금요일 날 이제 목사님께서 미혹에 대해서 이제 말씀 또 해주시고요. 이제 저희 또 기도했잖아요. 이제 기도하면서 그 말씀이 생각났어요. 미혹은 우리가 사실은 이제 마귀가 주는 걸로만 여러분 생각하시죠, 보통은. 근데 하나님께서 미혹을 보내셨다라는 말씀이 성경엔 있어요. 하나님께서 강한 미혹을 보내셨다. 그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있더라고요. 그 미혹을 보낸 사람들은 왜 그들에게 미혹을 보냈냐면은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기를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진리를 계속 말씀해 주시고 선포해 주시는데 또 그것이 정말 사랑인데 그것을 받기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그래서 그들에게는 심판밖에 남지 않았어. 그래서 그들에게 강한 미혹을 보내주세요. 그래서 그들이 듣지 못하도록. 우리 마태복음에도 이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비밀을 비유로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왜 비유로 말씀하세요? 왜냐면 어떤 사람은 알아듣고 어떤 사람은 못 알아듣고 이렇게 하면은 비유로 말하면은 모든 사람 다 알아들으라고 원래는 가르치는 건 아닌가요? 근데 왜 비유로 말씀하세요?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돼 있지만 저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들에게는 허락됐지만 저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어. 그러면서 이사야 말씀을 인용을 하시는데 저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근데 그 이사야 그게 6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거기를 다시 가서 읽어보면요. 그들의 눈을 감기게 해라. 그들의 귀를 막히게 해라. 그들이 들어서 깨닫지 못하게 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사실 들어서 깨달아야 되잖아요. 보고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못 듣게 해라. 알아듣지 못하게 해라. 깨닫지 못하게 해라. 귀를 막아라. 눈을 감겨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사야에게. 근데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 제가 전하는데도 저들이 저렇게 깨닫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하게 됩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땅이 다 황폐될 때까지, 이 땅이 다 무너질 때까지, 사람들이 다 옮겨질 때까지. 즉 이 말씀은 뭐냐면 심판을 다 그들이 받을 때까지. 나는 그들에게 심판을 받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물론 심판 후에는 그 나라를 회복하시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는 거지 하나님을 거부하고 진리의 사랑을 거부한 그 사람을 그렇게 하시겠다는 말씀은 아니세요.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있겠다는 말씀이시거든요. 그래서 참 제 개인적으로 참 좀 심각해요. 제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저한테도 미혹이 너무 많은 거예요. 미혹이. 그동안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했던 어떤 그 캐나다에서의 경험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아, 내 안에 미혹이 너무 많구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또 십자가의 길을 원치 않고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싶지 않고 순종하고 싶지 않고 그리스도를 아는 데에 열심을 내지 않고 게으르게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우리가 미혹 가운데 있다는 여러분 부인할 수 없는 증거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용을 하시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너무 무서워요. 또 사도 바울이 이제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요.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고 있었던 디모데에게 이제 편지를 보낼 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성령님께서 아주 밝히 말씀하셨다. 성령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다. 어떤 일이 있을 거냐? 마지막 때에 믿음에서 떠나 미혹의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누가 말씀하셨대요? 성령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 믿음에서 떠나는 자들이 있을 거야. 근데 그들이 왜 떠나느냐? 미혹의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렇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허용을 하신다. 왜? 그들은 진리의 사랑을 거부하는 자들이야. 하나님께서 기회를 엄청 많이 주십니다. 여러분, 한 번은 이렇게 하신다는 게 아니세요. 기회를 엄청 많이 주세요. 회개할 수 있도록, 돌이킬 수 있도록. 근데 그들의 마음이 그거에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긍휼에 반응하지 않고 계속 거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근데 그때는 정말 귀가 막히게 하고 안 들리게 하고 깨달아지지 않게 하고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별로 기분이 안 좋으시죠? 이런 말씀이요. 근데 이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돌이키셔야 된다는 말씀이세요. 돌이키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무섭게 심판의 말씀과 진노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사야를 통해서, 에스겔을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수없이 멸망할 거야. 너희 멸망할 거야. 너희 심판받을 거야. 너희 바벨론에 끌려갈 거야. 엄청나는 말씀을 하시죠. 그 말씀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지금 너희들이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이 시간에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심판을 면하라고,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내 백성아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그렇게 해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것이 사랑이고요. 이것이 진리의 사랑이거든요. 이 말씀을 여러분 목사님을 통해서도 계속 전해지고 또 저 같은 자들이 또 말씀을 하잖아요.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받으시고 우리가 정말 긍휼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긍휼을 구해서 돌이킬 수 있도록, 도대체 내가 어디서 미혹이 있는 건지, 어디에서 내가 떨어진 건지 이것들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성령에게 구하시고 또 긍휼을 구하셔서 정말 믿음에서, 이 마지막 때에 믿음에서 떠나면 안 되잖아요. 마지막까지 우리가 정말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신부의 모습으로 우리가 만나야 되잖아요. 주님을. 그렇게 될 때까지는 여러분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깨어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믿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여러분 자신을 점검해 보시고 주님 테스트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같이 찬양하실게요. 존귀하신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 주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스리시는 왕이 되신 주님, 그 주님을 알 수 있도록 저희를 불러주시고 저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이 이제 다시 오실 때가 점점 다가왔음을 저희가 보고 느낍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깨어나지 못합니다. 세상에 되어지는 일들, 성경 속에 예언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 저희가 잠에서 깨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미혹에서 하나님 깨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되겠습니까? 아버지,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정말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희의 감긴 눈을 열어주시고 저희 막힌 귀를 뚫어주시고 저희의 정말 금강석같이 굳은 마음들을 깨뜨려 주셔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 그 주님의 사랑의 말씀이 하나님 저희가 깨달아지고 들려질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회개할 수 있도록, 돌이킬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밝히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 믿음에서 떠나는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지 않게 하시고 정말 저희가 그러한 자들이 되지 않도록 정신을 차려서 저희 육신을 복종케 하여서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가 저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려놓기 원합니다. 저희의 모든 것을, 저희가 유익하다고 생각했던 것까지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제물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정말 주님의 영으로만, 성령으로만 충만할 수 있도록 오늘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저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